2024년 6월 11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오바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바댜 1장 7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아멘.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약에는 39권의 책이 모여 구성되어지고 신약에는 27권의 책이 모여 있습니다. 총 신구약 성경 66권으로 이루어진 것이 성경인 것입니다. 여기에 구약과 신약은 오래된 약속, 또 새로운 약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Old Testament, New Testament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경은 약속의 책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곳곳에 약속의 장면들이 드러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15장 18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또 신명기 4장 13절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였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십계명으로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 안에 있으면 그들이 복을 받을 것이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어기면 저주를 받게 되어질 약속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약속이란 두 당사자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미리 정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가 맺은 언약을 스스로 버리고 쉽게 어기곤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오바댜 1장 7절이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라고 하였습니다.
에돔은 주변에 여러 나라들과 동맹을 맺고 또 약조를 하였지만 다 그들이 에돔을 배반하며 그를 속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언약을 수없이 깨뜨리고 하나님을 속여왔던 것입니다. 이사야 24장 5절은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법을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상황을 살펴보면 한반도는 남과 북이 서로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점점 전쟁의 긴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또 전 세계는 2015년 파리 기후협약을 통하여서 2100년까지 지구의 평균 온도 상승을 산업혁명 이전에 대비하여 1.5도 내로 유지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유엔이 지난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작년 2023년의 지구 평균 온도가 산업화 이전 대비 1.45도에 육박해 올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1704년 만에 가장 더웠던 한 해로 기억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지구의 평균 기온이 관측 이래로 한 번도 17도를 넘어선 적이 없었는데 작년인 2023년은 두 번이나 이 평균 기온인 17도를 두 번이나 넘어섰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전 세계가 기후협약을 지키지 않았기에 지금 이상기후와 극심한 가뭄으로 무서운 결과를 스스로 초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은 지켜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90절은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그의 백성된 성도 역시 하나님과 또 사람과 맺은 언약을 목숨과 같이 귀하게 여기우며 지키우는 신실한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며 그를 복주시며 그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었던 것처럼 또 우리는 무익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며 그의 백성 삼으신 언약을 통하여서 우리를 지키시며 복을 주시며 동행하여 주실 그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를 드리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신실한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사람과 사이에 신실한 자로 불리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사람을 배신하며 그 약속을 스스로 깨뜨리고 또 파기하지만 주여 이 한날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온 같이 우리도 약속을 따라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여 주셔서 평화 가운데 지키게 하여 주시고 또 전 세계에 임한 전쟁과 기근으로 인한 많은 사람들의 고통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며 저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대로 하나님 복을 허락하여 주시며 또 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행할 바를 행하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